Let's go for a ride.
어. 아, 퓨즈 나왔어. 퓨즈 멈춰! <laughs> 아, 퓨즈 시끄러. 제발 그만해. 옥테인 있어야 진입하는데 이거. 아니, 너무 빨리 했는데요, 형님? Crack crack crack. 휴, 와, 멀리도 간다잉. 어? 퓨즈 들고 폭을 못 넣어? 퓨즈 장인이 아닌 것 같은데? 너네 들어와야 되잖아. 근데 이거 밀면 안 돼. 왜냐면 아래에서 올라와, 그러면. 아, 이거 안 죽어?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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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여기 지키면 일 등이다, 이거. 올라와, 올라와, 올라와! 어? 후후! 지지. 아, 힘들었다. 아, 다삼 아니에요. 아, 이 정도면 캐리지. 음. 아, 옥테인 죽어가지고 식겁했네. 야, 얼마만에 이백이 점이야. 풀 점수 받는 거 개오랜만.
Non più tra i Amoroso, notte e giorno d'intorno girando.